유하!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바람의 나라가 매크로를 잡겠다고 패치를 했는데 어떤 식으로 패치했는지 아십니까? 자, 사냥을 하다 보면은 허풍선 탐지기를 걸 수가 있어요. 유저한테. 맞죠? 이 허풍선 탐지기를 걸면은 허풍선 탐지기 화면에 나오는 어, 불특정한 문자를 어, 채팅으로 쳐야지만이 어, 캐릭터가 허풍선을 통과가 되고 어, 게임이 가능합니다. 누군가가 걸었어야만 했어요, 이때까지는. 그래서 만약에 못 풀면은 캐릭터가 튕기게 되고 삼십 분간 접속이 금지가 됩니다. 맞죠? 운영자가요, 오늘 패치를 했는데 어떤 식으로 패치를 했냐면, 제가 직접 일단 실험은 안 해봤는데 이제 실험을 할 겁니다. 사냥을 하면은요, 그냥 십 분에 한 번씩 자동으로 허풍선이 창이 뜬대요. 매크로를 막지 못해가지고 이제는 그냥 사냥을 하면은 십 분에 한 번씩 무조건 타자치기를 해야 돼요. 풀어야 돼요. 무조건 십 분에 한 번씩. 손사냥은 안 뜬다고 하는데 매크로한테만 뜬다고 하거든요. 매크로한테만. 그래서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지금부터 테스트 해볼게요. 과연 매크로랑 사람을 구분을 가능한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바람의나라 운영자가 하키를 못 막는 건지 게임 커뮤니티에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바람놀이터라는 커뮤니티에 어떤 사람이 마도사, 도적, 전사, 주술사, 천인, 도사 전 직업용 하키를 다운로드 링크까지 달아놨는데 이거 유저들이 진짜 꿀 빨고 있거든요, 이걸로. 근데 운영자는 안 막고 있어요. 아, 못 막는 거죠. 예, 능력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패치를 했겠죠. 자, 지금부터 한번 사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냥 봉래산 갈까? 봉래산이 낫겠다. 여기 움직이기 귀찮다. 오늘 스타일 은근 귀엽네. 나 원래 귀여웠어. 아, 존나 안 뜨네. 오, 씨발. 세네. 이렇게 대놓고 방송에서 써도 정지 안 먹냐고요? 이거 왜요? 저 지금 제 동생이 하고 있는데요? 밑에서 숨어서. 아, 빨리 해라. 뭐라노? 저 동생이 하고 있어요. 네, 왜요? 뭐요? 이거 매크로 아닌데요? 누가 보면 매크로 쓰는 줄 알겠네. 참. 한 번씩 사냥할 때 원래 저는 동생이 저보다 사냥 잘하거든요. 동생 시켜요. 대신 시급, 시급 만 원씩 줘요. 똑바로 해라. 뭐? 손 아프다고? 알았어, 알았어. 오천 원 더 줄게. 십 분 지났잖아. 비정상적으로 존나 자, 사냥을 잘하면은 하키 뜬다 했거든요. 아, 역시 매크로가 아니라서 그런가? 역시 내 동생이 사냥 하나는 존나 잘하지만 매크로를 따라갈 수는 없나, 없어서 그런 건가? 어허. 아! 야, 누가 건 거 아니야? 근처에 누가 와서? 서울을 순서대로 입력하세요. 자, 서, 울.
자, 원래 일반인들은 이거 뜨면은 사냥을 못 하거든요. 사냥하다가 이거 치느라 죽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동생이 사냥 존나 잘하기 때문에 마우스로 클릭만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 십 분 더 기다리면 또 뜬다는 거지. 다시 타이머 돌려보자고. 자, 이제는 여러분 제가 해보겠습니다. 동생, 야! 자, 돈. 그래. 어, 그래. 가봐라. 고생했다. 어, 고생했다. 일월 마을 가세요. 아니 그래도 야, 명색에 어, 주술사 주술사 그래도 괴고수였는데 한번 도전해봐야지. 아, 존나 재미없어. 씨발, 바람 사냥. 아, 벌써부터 지금 벌써부터 지금 전완근에 쥐가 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오 분 지났냐? 야, 한 오십 분 한 것 같은데요? 아, 미치겠네. 바람 씨발 쓰레기 같은 게임. 나 어깨 살짝 불균형인데 그 바람 때문이야 진짜. 그리고 손가락도 보면은 왼쪽 손가락 살짝 휘었어요. 지금 새끼손가락 이거 네 번째 손가락 보이죠? 살짝 휘었어. 이것도 씨발 바람 때문이야. 이거 하면은 사람이 어 장애가 생기는 것 같아. 어! 야! 와, 새끼! 여러분, 이 개새끼는 개쓰레기 같은 게임은요, 예? 무슨 씨발 사람이 사냥을 해도 허풍선이 나오네요. 예? 그냥 씨발 사냥하지 말라는 거네요. 예? 한 시간에 무슨 어? 매크로 탐지기가 열 번씩 나오네요. 존망게임. 아니 야, 이거는 씨발 사냥을 하러 온 거냐 퀴즈를 풀러 온 거냐 이 개새끼들아. 아, 욕하면 안 되는 잔자. 어? 저기요, 미쳤어요? 매크로를 쳐 막을 생각을 해야지. 퀴즈 여기 무슨 그 퀴즈 푸는 게임 뭐냐? 어? 퀴즈 퀴즈 그 뭐야? 어 옛날에 뭐 그 사라진 게임 그거냐? 어? 뭐 글자 맞추기 타자치기 게임이에요? 아니 사냥하러 왔는데 아니 뭐 매크로만 걸린다고 하는데 보니까 손으로 사냥 오지게 잘해도 걸린. 내가 너무 잘해서 그러냐? 어? 좀 어이가 없네 진짜. 매크로한테 뜨긴 개뿔. 멸곡 돌고 담배 피려고 멸곡 입구에 캐릭터 세워놓고 담배 피고 왔는데 튕겨있길래 제접해보니까 접속 차단. 지금 이것 때문에 존나 어이없는 게 주막에서 걸려서 튕겼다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기 운영자님 정신 좀 차리세요. 예? 제발 그 좀 능력 있는 사람 고용해서, 예? 하키를 막으세요.
야이 시발 운영자 수박 시발라 먹을년들아 수박 시발라 수박 시발라 수박 시발라 처먹어라. 매크로 답변해줄 때부터 토악질 나오네.
하키를 막으세요. 하키를. 예? 엄하게 사냥하는 사람들 방해하지 말고 괴롭히지 말고. 왜, 왜 매크로 때문에 우리가 피해봐야 되는데? 어? 왜 매크로 때문에 수동으로 사냥하는 사람들이 괜히 지금 큐플레이 해야 되는데요? 저기요, 핵 쉴드를 강화하고 이거 보안을 강화해가지고 매크로를 막으세요. 못 막으면 서비스 종료하세요 제발. 예?
아니 못 막으면은 게임 서비스 종료 문 닫아주세요 제발. 그 바람의나라 개발자라면서요. 그 개발자 그 컴퓨터 자꾸 뭐 하세요? 에? 검은사막 모바일 하나? 아니 일하러 가놓고 일을 하네. 아 사실 야 나는 사실 이거였거든. 동생이 했는데 떴잖아. 그리고 내가 했는데 안 뜨면은 솔직히 아 와 안 뜨네요, 존나 가패치네 하면서 약간 진짜 어쩔 수 없이 운영자 칭찬할라 했거든. 근데 씨발 개새끼들, 어? 와, 이 개새끼들. 아 일단 이제 허풍선 오지게 욕 처먹고 끝났고요. 이거 내가 봤을 때 조만간 이거 유저들 폭동 존나 일어나가지고 기존에 매크로 돌리던 애들 다 접을걸? 매크로 안 돌리는 애들도 접는다. 짜증나가지고. 어. 이거는 아까 뭐 어떤 분이 개유 서버에 다시 롤백 됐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지 일단 본섭 넘어와서 그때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요. 야 근데 난 솔직히 방금 아까 내가 손으로 하는데 허풍선 뜨고 나서 좀 약간 내심 기분 좋더라. 아, 내 컨트롤이 매크로급인가? 약간 이 생각 드는데? 아, 야, 이 기분 좋으면 정상이냐? 기분 좋은데?